별의 계시에 따라 이동하길 며칠. 드디어 신목 결계 아닌가. 결계가 느껴지기는 하는데. 에이, 역시 신의 힘으로도 결계는 뚫을 수 없나 보군. 어쩔 수 없지. 신목 관리자를 찾아가 보는 수밖에.
걸음을 멈추십시오.
응?
그 복장, 황룡의인 듯한데 당신은 무극, 황룡의 칭호를 받은 자입니까?
그렇다만 그쪽은 감시자들인가 보군.
그렇습니다. 저희는 감시자, 숲을 지켜보는 이들입니다.
감시자들이 자신을 드러내는 건 흔치 않은 일. 혹여 큰 오염이라도 발생한 겐가?
무극과 감시자들 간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전쟁?
그 시작이 무극이 신목에 무단 침입한 일이기에 신목에 무극이 다가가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무극이 신목에 무단 침입해?
그렇습니다. 무극, 현무의 단원들이었습니다.
현무 단원들이?
그렇기에 황룡인 당신 역시 신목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내겐 특별한 사정이 있네. 잠깐 신목을 보고 오는 것만으로도 안 되겠는가?
불가합니다. 무극은 모두 신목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따르지 않는다면 힘으로라도 막아설 기세로구만.
그렇습니다.
알겠네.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네. 자리를 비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단 말인가? 현무 단원들이 신목 관리자를 위협하다니. 현천은 무얼 하길래?
이거 노사님 아니십니까?
아, 자네들은
저흰 현무지부 소속 단원들입니다. 이번엔 어딜 다녀오시는 겁니까?
잠시 볼 일이 있어 다녀오는 길이었네. 그보다
볼일? 당신의 제자였던 주작이 오염된 숙주를 데리고 어스마니아를 뒤집어 놓은 것보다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어스마니아의 질서가 무너지든 말든 당신께 중요한 일이 아니겠죠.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
황룡, 노사! 현천님의 명령에 따라 당신에게 직무유기의 죄를 물어 당신을 처형하고 황룡의 증거인 힘의 곡옥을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자네가 가진 명패, 현무가 아니라 백호의 명패로군. 백호 단원들이 왜 현무 단원이라고 하고 다니는 게지? 말해보게, 왜 사칭을 하냐 묻지 않는가?
말할 수 없습니다.
누구의 뜻인가? 교월의 명령인가?
그건...
거기 누구냐? 한 번에 숨통을 끊었군. 입막음할 정도로 숨기고 싶다는 건가? 도대체 이 어스마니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게지? 신목의 무단 침입해 감시자와 전쟁을 일으키고 힘의 고곡을 가져가려 한다고. 이 모든 것을 현무 단원들이 하는 것 마냥 사칭하다니. 마치 현천이 이 모든 것을 저지른 것처럼 보이지 않는... <laughs> 설마 노리는 것은... 현천, 제발 무사하시게.